아니 왜 멀쩡한 잠배기 회원들한테 고소한다고 겁주고 있습니까? 발렌시아가, 돌체 같은 경우는 제게 고맙다, 법무팀에 전달했다 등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그럼 집에 소 키우시나요는 뭔, 뭔 소리죠? 국자.
자, 땅튜브의 뉴스. 자, 이번 영상 제목, 야 볼란테 지동규 이 영상 꼭 봐라. 제목을 이렇게 지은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일단 볼란테 측에서 내 영상을 보긴 보는 것 같아. 아, 근데 그 지금까지 취한 행동들을 보면 그 도저히 이 영상을 시청한 사람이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.
어, 뭐 의혹이 들어도 제품력으로 돌파하는 볼란테를 보여드릴게요. 항상 믿어주시는 고객님들께 너무 감사하고, 제가 조금 불친절, 불친절했던 설명들과 어, 뭐 의혹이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, 그 부분들은 제가 앞으로 제품력으로 좀 더 확실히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감사합니다. 국자.
뭐 제품력으로 돌파하는 볼란테를 보여주겠다? 뭐 제품력으로 보답한다? 뭐 연기로 보답하겠다? 노래로 보답하겠다? 아, 여러분들 이거 어떨 때 쓰는 말인지 다들 알잖아. 아니 그리고 대체 무슨 제품력인데요? 아니 나 제보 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.
옷방에서 솜덩어리들이 엄청 보여서 물어보니 트레이닝복 자체에서 쏟아져 나오는 거더라고요. 이건 너무 심한 것 같으니 전화해서 물어봐라 했더니 오픈 채팅방에 글을 남겼는데 상세 페이지에 옷을 이, 삼 일 세탁해서 입어야 하는 옷이라 써있고 세탁 방법이 따로 있으니 참고하라길래 확인해보니 그냥 중성세제 풀어서 세탁하라는 말을 왜 그렇게 귀찮게 확인하라 했는지부터 짜증났습니다. 세탁 이 회 진행한 사진입니다. 곧 아기가 태어나서 세탁기 청소도 마쳐놨는데 저 바지 안으로 또 오염이 된 것 같아서 짜증나 죽겠더라고요. 심각한 것 같아서 사진을 찍어서 다시 클레임을 걸었는데 씨에스 직원이 죄송하단 말 한마디 없이 원하는 방향이 뭐냐, 환불해주냐 교환해주냐 하셔서 교환해달라니까 그럼 옷을 먼저 보내고 상태 보고 교환 처리를 해준다는데 아니 저 정도 사진을 보내는데 확인이고 뭐고 옷 먼저 보내줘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더라고요. 메이드 동대문 기모 옷보다 못한 거 만들어놓고 왜 이런 옷 만들어내서 뿌듯해하시고 그렇게 명품 명품 이런 말 쓰더니.
옷에 대한 책임도가 낮은 것 같아요. 이런 류의 제보가 계속 와요. 아니 그리고 뭐 회원들한테 뭐 제품력으로 보답하고 싶다는 사람이 돈 존나 써서 에이오엠지한테 쇼룸 대여해주고 뭐 콜라보한 것처럼 자랑합니까? 아니 저게 진심이었으면 뭐 그 돈으로 고객들한테 더 신경을 썼겠지. 아니 진짜 사람들한테 보답을 하고 싶으면 항의하는 이전 구매자들 차단하지 좀 말고 해명을 하든지 뭐 보상을 해주던지 정면 돌파를 하세요. 자, 동규씨, 이번 영상은 당신에게 피와 살이 될 영상입니다. 제목처럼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. 자, 먼저 이번에 볼란테 측에서 영상을 올렸어요. 한번 읽어드릴게요. 아 얘요? 아 얘는 제가 키우는 로무새인데 잠깐 영상 출연을 좀 하고 싶다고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. 브랜드의 씨이오임에도 책상이 없는 이유가 있나요? 우선 저는 서류 작업이나 복잡한 데이터 계산에는 소질이 없고요.
거기다 씹새들아.
이러한 일들은 전문성을 가진 이들에게 맡기고
아 씨발 나 일하기 싫어.
공장에 들어가서 옷이 잘 만들어지는지, 고객님들은 불편한 점이 없는지
커피 잘 되고 있나? 불만 제기하면 차단한다 씹새끼들아.
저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통하는 일이 저의 주된 역할인 것 같고요.
아이 나 구크레 돌려야 된다고.
아, 이 녀석 안 되겠네 이거. 자, 먼저 칭찬부터 하자면 볼란테 마케팅, 아 솔직히 진짜 잘했어요. 이 매출이 증명해주죠. 그 말을 좀 열받게 하는 것 같지만 그건 우리 같은 몇몇 사람들이 보기엔 그런 거고, 후기나 댓글들을 보면 볼란테 충성 고객들은 어? 진짜 이 가격이 내가 명품급 퀄리티의 옷을? 아 물론 뭐 자기가 명품을 입어본 적 없으니까 그렇게 느껴지는 걸 거야. 막 그 자기가 좋은 옷 저렴하게 구매하는 현명한 소비자고 뭐 나만 아는 꿀제품 어, 뭐 이렇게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소비자들의 잘못은 아니죠. 뭐 디자인이 실제로 이쁜 게 많아요. 그 카피 의혹이 있어서 문제지. 하지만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볼란테를 절대 카피라고 의심하고 있지 않습니다. 첫 번째, 볼란테 지동규는 섬유부터 제조 공정까지 잠도 안 자고 이십사 시간 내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해요. 아, 뭐 고순도 공부법? 한물 갔어. 그 지동규 공부법. 아, 그 조만간 대치동 난리 날 겁니다. 두 번째, 강인수의 제자이며 피트니스계 사람이다. 그 우리가 생각하는 피트니스계가 어떻습니까? 그 누구보다 청렴하고 깨끗하고 똑똑하며 정직하게 내추럴로 운동하고, 그 내추럴이 아니더라도 절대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돈을 벌 궁리만 하는 곳. 이게 피트니스계의 현재 이미지죠. 그건 제가 올렸던 헬스 이슈 영상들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. 이런 청렴한 강인수의 제자 지동규가 과연 타 유명 제품들 디자인을 카피하고 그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겠습니까? 아, 전 절대 아니라고 봐요. 그 이 피트니스계 사람이 그런 개 양아치일 리가 없습니다. 세 번째, 볼란테는 상장된 기업이며 지동규 피셜 배럴 창업주이자 전 대표 서종환 씨가 일대 주주라고 했다. 아, 그 배럴이 얼마나 큰 회사입니까? 한때 그 큰 회사의 대표셨던 분이 심지어 볼란테 일대 주주가 이런 카피 의혹을 방치했을 리가 없습니다. 아니 뭐 그렇다면 우리 동규 씨가 거짓말을 했을까요? 음, 음, 음. 저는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설마 볼란테 구매자들에게 저런 쓰레기 같은 거짓말 했겠어요? 네 번째, 우리는 볼란테 주식을 사서 부자가 돼야 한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의 팔 할 이상은 아마 볼란테를 열렬히 지지하는 분들일 거예요. 설사 아니라고 하더라도 아, 저는 그렇습니다. 그 저점 매수해서 부자가 될 겁니다. 그러려면 볼란테는 카피 업체가 아니어야 돼요. 그런 쓰레기 업체일 리가 없습니다. 에휴, 저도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네요. 자, 그렇다면 볼란테 고객층은 왜 이렇게 땅땅할까? 이건 조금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어요. 볼란테 타겟층 자체가 십 대부터 삼십 대 비교적 어린 연령층이며 헬스에 관심 많은 우리 헬스인들. 근데 또 이 헬스인들이 그 옷에 딱히 관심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 주변 현실 헬스장을 둘러보면 뭐 반팔을 입었을 때는 모르겠는데 옷을 다 입었을 때 눈길이 가는 여성분들은 좀 있어도 그 잘생긴 지동규, 몸 좋은 지동규처럼 아우라나 멋이 느껴지는 사람은 굉장히 드뭅니다. 아, 물론 저도 그쪽입니다. 딱 봐도 그냥 옷에 별로 관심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비교적 더 많아 보여요. 이런 사람들이 아 이게 뭐 어떤 제품 디자인 카피인지 뭐 하나하나가 어떻게 알겠어요. 나도 잘 몰라. 그 애초에 볼란테 제품을 보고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이 드는 사람이라면 평소에 하이엔드 제품이나 옷에 관심이 없는 사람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. 뭐 실제로 볼란테 가격에서 돈 좀만 더 보태거나 뭐 상설 매장만 가봐도 뭐 그 가격이 그 가격이에요. 그 흔한 패션 카페인 디매만 조금 했었더라도 아 그 돈으로 한섬 걸 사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일반적이에요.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지동규의 핏과 간지를 생각하고 볼란테에서 옷을 구매합니다. 또 카피 의혹을 알고도 구매한 사람은 드물죠. 일반적으로 본래 짭이라는 건 이걸 짭이라고 인지한 순간 뭔가 입고 있는 것만으로 뭐 약간 죄 짓는 것 같고 뭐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 같고 뭐 거부감이 들게 돼 있는 구조기 때문에 뭐 이렇게 구매까지 이어지기는 사실 힘들어요. 그냥 대부분 모르고 사는 거지. 실제로 제보자들 중 대다수가 모르고 샀다가 짭소리 들어서 배신감을 느낀 경우입니다. 잠백이나 패션 카페, 디씨 뭐 이런 곳에서 의혹이 계속 불어나고 있는 지금 볼란테 고객들을 생각한다면, 볼란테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마땅한 해명을 하는 게 맞아요.
아니 뭐 해명했잖아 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자신이 해명할 수 있는 부분만 해명을 했죠. 그렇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계속 question mark가 남아있는 상태란 거예요. 아, 근데 뭐라고 했냐? 제품력으로 돌파하겠다. 자, 지금 볼란테의 최종 목적이 뭐죠? 아, 더 성장해서 크게 키우고 싶은 거 아니에요? 하지만 지금 당신이 나아가고 싶어하는 방향과 지금 취하는 행동들이 아니, 굉장히 모순된다 이거예요. 아니 왜 멀쩡한 잠배기 회원들한테 고소한다고 겁주고 있습니까? 아, 잠깐 염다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. 그 투더문 티셔츠 카피해서 판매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? 바로 사과받고 원작자에게 수익 전액 다 돌려줬죠. 그 결과 해당 카피 부분에 있어서 바로 잠잠해졌습니다. 이게 단지 시간이 지나서 잠잠해진 게 아닌 신속한 대응과 정확한 대처가 있었기 때문에 별 문제 없이 넘어간 거예요. 그냥 반짝 해먹고 접을 거라면 아 내가 말을 안 해. 뭐 근데 쇼룸까지 연 거 보면 볼란테라는 하나의 메이커를 정말 크게 키우고 싶으신 것 같은데 이 고름을 짜내지 않고 제대로 된 사과나 조치를 취하지 않은 채로 이어간다? 아마 볼란테를 영원히 따라다닐 겁니다. 그 제가 피트니스계 이슈를 다루면서 일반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았던 몰락의 지름길을 일부러 찾아가는 듯했던 그 수많은 유명인들의 행보랑 지금 당신의 행보가 전혀 다를 게 없어 보여요. 아니 뭐 지금처럼 매출 그렇게 잘 나오고 뭐 돈맛 좀 보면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 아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훤히 그려져. 그 고객들을 속이고 뭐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 차단하고 뭐 점점 커진다고 해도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해명이나 사과가 없다면 안티들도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만약 당신 최측근 중에 괜찮아질 거야, 뭐 그냥 하던 대로 해 라는 조언을 하는 새끼가 있... 아, 라는 조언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야 빨리 쳐내세요. 타 업체에서 심은 사람이 아닐까 의심이 될 정도입니다. 실제로 지금도 매일매일 제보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발렌시아가, 돌체 같은 경우는 제게 고맙다, 법무팀에 전달했다 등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선량한 소비자들을 위해서라도 멈추지 않을 거고요. 아, 그러니까 매니아들이 특히나 많은 이 헬스시장에서 볼란테의 이미지는 이번처럼 뭐 기부를 하든 뭐 무슨 파격적인 이벤트를 하든 뭐 바뀌지 않을 거다 이 말입니다. 지금 해명을 하지 않는다는 건 해결을 하지 않은 채로 앞으로도 이런 방식을 계속 고수하겠다 라고 받아들여지는데 아, 나야 좋긴 해. 뭐 주기적으로 영상 제작 소스 주는 거니까. 아 그러네. 아 뭐 생각해보니까 내가 뭐 이렇게 쓴소리를 할 필요가 없었네요. 아 그냥 계속 그렇게 하세요. 뭐 주기적으로 쌓였다 싶으면 한번 찍고 뭐 이러면 되네. 아 뭐 갑자기 할 말 없어졌네. 에, 그 영상 소스 파트너로서 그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아 뭐 올해에도 뭐 비슷한 제품들이 나오는 것 같던데, 에, 뭐 기대하겠습니다.
집에 소 키우시나요는 뭔, 뭔 소리죠? 국자.